오늘의 주인공이신 김대현님의 인사말과 출판된 책 소개가 있겠습니다. 따뜻한 사랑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이 공간이 그 뜨겁고 또 열정적으로 채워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바쁜 시간 속에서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해주신 우리 여러 스님들과 또 원주 시민분들, 저 멀리 서울에서 오신 지인분들, 그리고 제 고등학교 동기 다섯 명 여러분들 일어나서 일제히 경례! 일어나서! 예. 자, 제 친구들입니다. 못생겼죠? 자, 차렷 경례! 자, 다시 한번 인사드릴까요? 개 건너 식당 둘째 아들의 저자 김대현입니다. 그 책 제목이 조금 특별하죠? 그 저를 세상에 나게 해주신 부모님이 운영하는 식당의 상호명이 바로 개 건너 식당입니다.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하면 어떤 분들이 그래요. 그 집에 가면 개고기 파냐고 그러는데, 아, 그 개자 아닙니다. 개울 건너에 있다 해서 그래서 개 건너 식당입니다. 그 제가 이제 이 책을 쓰면서 제목을 무엇을 정할까 고민하다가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김대현이라는 이름 석자보다 개 건너 식당이라는 게 더 사실 더 유명해요. 그래서 제가 감히 어머님 아버님한테 동의도 안 구하고 그 상호명을 빌려 썼습니다. 그 동시에 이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게 만들어준 또 원동력입니다. 만약에 이 식당에서 벌어들인 수익이 없었다면 그럼 아마 저는 서울에서 공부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 요즘 개천에서 용나던 시절이 끝났다고 하는데요. 이, 이 정부의 상징이기도 했던 이런 조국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우리가 역설적으로 공정과 정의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깨닫고 있습니다. 제가 집필한 내용의 이 책에는 크게 철학적이거나 어려운 내용을 담진 않았지만 이와 같은 내용들을 녹여 넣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만들어 가겠습니다. 개천에 살던 가재, 개구리, 붕어, 용이 되는 시대를 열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사실은 정확히 일 년 전입니다. 작년 이천십구 년 일월 십이일 날, 오늘이 십이일이니까요. 꼭 일 년 전에 원주의 책임자로 내려왔습니다. 공교롭게도 출판기념회를 이날 하게 된 것이 제가 그런 의미를 부여한 게 아닌데 그날과 딱 아, 매치가 됐습니다. 그, 하지만 축배를 들 여유가 없습니다. 제게는. 지난 일 년보다 앞으로의 백 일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부터 개 건너 식당에 대한 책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 저에 대한 소개 간략히 드리겠습니다. 아, 좀 전에 소개 말씀드렸다시피 강원도 원주시 흥업면 내지삼리 개건너 마을 이남 일녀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이 자리에 와 계신 아, 어머니와 아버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두 분 잠깐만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자, 차렷 인사드립니다. 네, 앉아주시면 됩니다. 아까 저 강명구 위원장이 말씀드렸다시피 제 아버지 쌀농사, 담배농사, 고추농사, 깨농사, 그리고 식당을 지금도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 사실 젊었을 때는 굉장히 무서운 분이셨어요. 근데 요즘은 티비에 나오는 아들 자랑하랴 아, 여념이 없으셨는데, 근데 또 최근에는 아들 걱정이 많아지셨습니다. 이놈이 잘 돼야 할 텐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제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걱정하지 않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제 어린 시절 별명을 혹시 알고 계신 분 여기 계시나요? 네. 감춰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는 분이 없네요. 제 어린 시절 별명은 깜상이었습니다. 깜상. 시골 동네에서 틈만 나면 갯가에 가서 멱을 감고 하루 종일 나돌아다니다가 집에 들어오곤 했습니다. 그래서 가을 떼약볕까지 쭉 흡수를 하고 나면 마치 뺀질뺀질한 연탄 같다 해서 제 별명이 깜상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좀 더 하얘졌죠? 아닌가요? <laughs> 그 걸어온 길은 아까 어, 제 친구가 설명을 했습니다. 명륜초등학교, 진광고등학교, 그리고 숭실대학교, 동국대학교, 그리고 미국 존스홉킨스 사이스의 방문연구원으로 있었습니다. 그때 워싱턴 디씨에서 함께 생활했던 제 가족을 소개합니다.
네. 제가 집사람은 천구백구십사 년도 여름방학 때 만났습니다. 남들 대학 간다고 고삼 때 열심히 공부할 때 열심히 연애해서 십 년 동안 만나고 장가가고 그리고 결혼해서 십육 년 이렇게 다복한 가정을 꾸렸습니다. 그 뭐 이렇게 되면 박수 한번 더 쳐, 쳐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그 기자 생활을 십육 년간 했습니다. 아, 중앙에서 기자 생활을 할 때 그냥 대충 오늘 한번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마신 폭탄주가 한 만 잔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이만 잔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이만 잔까지 얘기하면 네가 사람이냐 그럴 것 같아서 만 잔으로 줄였습니다. 그 사실 중앙에서 언론 생활을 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죽기 살기로 열심히 일했고 그리고 술도 죽기 살기로 먹었습니다. 그 강원도 촌놈이 서울의 중앙에 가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 결과는 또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여러분 혹시 평양에 지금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지금은 조금 늘었을 수 있는데요. 등록돼 있는 평양 인구수는 이백십만 명입니다. 제가 이 이백십만 명 전체의 주민등록을 다 빼와서 보도를 했습니다. 약 석 달에 걸쳐서 북한 시민들의 나이와 연령, 직업, 가족관계, 그리고, 어, 사는 거주지역, 성별, 계급에 따라서 이들이 어떻게 운집해 있는지, 아, 이 보도를 하고 나서 바로 그 직후에 당시 국정원장이 그때 대통령한테 직보를 해서 아주 큰 칭찬을 받았었습니다. 저도 이 보도를 하고 나서, 어, 상금을 좀 받았습니다. 특종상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혹시 제가 그때 얼마나 받았을까요? 오백이요? 천만 원이요? 백억이요? 네. 자, 여러분 이걸 어떻게 입수했는지는 여전히 밝힐 수 없습니다만은 제가 이 보도를 통해서 받은 특종상이 천삼백만 원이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천삼백만 원을 받았지만 집에 갖다 준 건 얼마였죠?
네, 아마 뭐 얼마 안 됐을 겁니다. 제가 아까도 서두에 말씀드렸는데 폭탄주를 한 이만 잔 먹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거를 축하해 주겠다고 저를 찾아온 사람들이 단 한 명도 술값을 안 내고 제가 다 냈습니다. 네, 그 저는 군 생활은 원주에서 했습니다. 제가 이 쓴 책에 보면 어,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원주경찰서에 의경으로 근무할 때 주로 이제 음주 단속하고 그 다음에 과속 신호위반 단속을 했습니다. 그때 아 제가 지금 고백합니다. 그때 제 작은 어머니를 제가 잡았어요. 사시나무 떨듯이 벌벌 떨던 그분을 찾아가서 창문 내려시라고. 그런데 기절초풍을 하시면서 조카야 미안하다고. 그래서 그때 스티커 발부하지 않았습니다. 고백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제 대학 시절 전공은 역사학입니다. 역사. 그런데 이 현 정부가 역사를 가지고 장난을 요즘 많이 치고 있죠. 어, 이 과거를 과거의 시각이 아니라 오늘의 잣대로 해석하는 것은 그거는 농단에 가깝습니다. 아, 만약에 과거를 오늘날의 시각으로 해석한다 그러면 세종대왕 계시죠? 세종대왕. 세종대왕 아, 독재자고요. 그리고 폭력 범죄자고요. 노동법 위반했고요. 인권 침해했고요. 자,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되지 않죠? 역사는 권력이 쓰는 게 아니라 민중이, 여기 계신 여러분이 쓰는 겁니다. 네. <laughs> 이수선 사장님 계시나요? 네, 잠깐만 서 계세요. 제가 원주에 와서 삼백육십오 일을 있었는데요. 그 경제가 먹고 살만하다 이런 얘기를 단 한 분한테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 누구나 다 어렵다고 하시는데 이 도시에 그렇게 어렵게 자영업을 하고 계신 분 중에 아주 멋진, 제가 만난 가장 멋진 여성분 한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수선 사장님, 잠깐만 올라와 주시겠습니까? 우리 이수선 사장님은 경상도에서 오셨습니다. 올라오십시오.
그 금풍장 아시죠 여러분? 남부시장의 금풍장. 금풍장을 오랫동안 운영하셔갖고 돈을 꼬박꼬박 모으신 다음에 단관 사거리에다가 번듯한 건물을 하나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는 카페를, 이 층에는 아, 월세방을 삼 층에 예, 내고 계신데 경제가 하도 어려우니까 오늘도 못 오신다는 분을 제가 꼭 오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쓴 책 어, 도입부에 보시면 이수선 사장님이 등장하십니다. 요즘 얼마나 먹고 살기 힘든지 우리 이수선 사장님 어, 말씀 통해 한번 들어볼까요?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요즘 다 알다시피 너무너무 힘들어요. 음, 그러니까 빨리 음, 바꾸셔갖고 어, 원위치로 돌려갖고 옛날처럼 좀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힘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노래 한 곡 하실랍니까? 아, 괜찮습니다. 네. 자, 카페 이름은 카페 뷰입니다. 카페 뷰. 단관 사거리에 있습니다. 그 삼겹살 운영하시는 춘자 씨도 있습니다. 정춘자 씨. 근데 오늘 춘자 씨는 이 자리에 오지 못했습니다. 점심시간에 손님을 치르느라고요. 그런데 춘자 씨도 요즘 고민이 많습니다. 삼겹살집 손님이 예년보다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옥봉래가 있습니다. 옥봉이네. 옥봉이네 따님 오셨나요? 네, 못 오셨습니다. 옥봉이네 따님은 식당을 하시는데요. 그런데 요즘 벌이가 시원찮아서 주말이면 서울 올라가서 물건 떼다 파는 투잡을 하고 계신답니다. 그 경기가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제가 원주에 와서 중요하게 한 일 중에 또 하나는 원주 문화재 제자리 찾기라는 시민단체를 만든 겁니다. 그 원주에는 지광국사탑, 거돈사지탑, 그 다음에 흥법사지탑, 뭐 여러 가지 사찰들이 있고 거기에 부도탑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어, 국보도 있고 또 보물도 있습니다. 기존에 이 시민단체 활동을 하시던 김상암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원주의 시민사회단체가 열심히 노력한 결과 법천사지 탑은 원주로 돌아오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사실 이 자리에 그 문화재 제자리 찾기를 하는 해몬 대표를 모시고자 했는데 그분이 그 출가를 하셨다가 다시 속세로 돌아오셔갖고 자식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못 왔습니다. 안타깝게도. 네. 자, 그리고 어, 세 번째 주제로 가볼까요? 음, 호미 볼까요?
자, 여러분 여기 사진 보시면 어, 어, 여기서 설명할까요? 요거 참 재밌는 사진입니다. 왼쪽에 있는 세 가지는 미국에 가면은 살 수 있는 호미입니다. 가드닝을 할 때 쓰는 작은 삽인데요. 오른쪽에 있는 건 여러분 뭔지 아시죠? 호미입니다. 호미. 영주에 있는 대장간에서 오른쪽에 있는 우리 전통적인 호미를 미국의 최대 쇼핑몰 업체인 아마존에 갖다 팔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놀랍게도 수천 개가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자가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아마존에서 저런 걸 팔 생각을 다 했냐고 했더니 나는 아마주가 뭔지도 몰라. 그냥 호미 가져오라는 게 갖다 줬을 뿐이요. 해서 불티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혁신이라는 것이 사실은 멀리 있거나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 것을 제대로 알리는 것 또한 혁신입니다. 자, 그 다음에 더 재밌는 혁신이 하나 있습니다. 자, 제가 사실은 반곡동에 지나가다가 이 상호명을 보고 뒤통수를 딱 맞은 느낌이었습니다. 아, 그래. 짬뽕도 혁신하지 않으면 사람들의 선택을 받지 못한다. 하물며, 하물며 저 같은 우파를 자임하는 사람들, 당연히 혁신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제가 이제 또 지역사회를 다니면서 이 좀 안타깝게 느낀 것들이 있어요. 이 봉사와 헌신에 대한 부분인데, 우리가 그 어떤 대가를 바라고 봉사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발적인 봉사와 헌신이 필요합니다. 그것만 있다면 혁신이 가미되고 자발적 봉사와 헌신이 있다면 지금 여러분이 딛고 계신 이 원주 더 살만해지지 않겠습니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진 중에 하나가 이 다음에 있습니다. 어, 지난 시월 삼일 날 광화문에 갔을 때의 사진입니다. 여기 보면 이 성난 민심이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지 지금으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새로운 길이 열릴 것이라는 것은, 그 사실은 분명해 보입니다. 자, 제가 이 책에 담은 그 큰 카테고리 중에 마지막입니다. 저는 이 사람이 진짜 공정하고 정의로운 줄 알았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옳은 말만 했거든요. 그런데 아, 저 사람도 특권층이고 거짓말을 하는구나 하는 거를 느끼고 좌절감을 가졌습니다. 자, 선거법도 뭐 개정이 됐고 그 다음에 공수처도 신설됐으니까 그럼 이렇게 하면 이제 더 공정한 사회, 정의로운 사회가 올까요? 예, 제가 방송에서 이제 이런 비판을 자주 했었습니다. 적어도 공정과 정의를 입에 달려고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는 더 공정하고 정의로워야 한다. 어, 여러분도 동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동시에 저 또한 그, 저 자신을 돌아봅니다. 나는 과연 여기 계신 분 혹은 여기 계시지 않은 분들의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가? 늘 성찰하고 또 주변을 살피겠습니다. 그, 여러분, 음, 혹시 이 한문 다 읽으실 줄 아시죠? 네. 음수는 다 아시죠? 네. 군주민수라는 단어입니다. 군주민수. 그 군주는 배요, 백성은 물이다 이런 뜻입니다. 즉, 백성이 배를 띄우기도 하고 배를 뒤집기도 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어, 저는 뭐 정권을 잘못하고 있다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 잘못하고 있는 정권도 몇 년 전에는 광화문에 나온 뜨거운 여론을 등에 업고 정권을 잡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 어떤가요? 이 정권이 지나가고 있는 바다가 순탄한가요? 파도가 일고, 있, 일고 있지 않습니까? 저 멀리, 저 멀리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권력은 백성으로부터 나옵니다. 음, 저 거센 민심, 저 민심 위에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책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지루했을 수도 있고 따분했을 수도 있는데 책 구성 자체는 워낙 심플하기 때문에 그 읽기에 불편하심이 없을 거라고 미루어 짐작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